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헌법재판소의 팔 대 영 전원 일치의 탄핵은 도저히 이 상식적으로 납득이 안 되는 대목이 많습니다. 자, 윤석열 대통령이 지명했던 그리고 임명했던 이 바로 정형식 재판관이 이 주심이 돼서 판결문을 적었는데 그 판결문 내용을 쭉 보면 완전히 그동안 더불어민주당이 주장한 내용을 그대로 베껴 적은 것 같은 자, 이런 내용들입니다. 윤석열 대통령이 주장했던 내용들 다 배척이 됐습니다. 자, 그동안 뭐 이 홍장원, 곽종근 등등 해서 그동안 이 진술이 오염됐거나 거짓말, 회유 뭐 이런 것들도 다 배척이 돼버렸습니다. 무엇보다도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하게 된 결정적인 원인 가운데 자, 이 그 선관위의, 선관위의 자료를 확보해서 부정선거를 규명하겠다는 것이 전부 다 부인되거나 아예 언급조차도 되지 않는 자, 이런 상황들.